사실 아저씨가 오늘 토요일인데 오늘 오후에 서울을 갔다가 내일 내려올 생각이었었어요. 이틀 동안 좀 여유를 가지고 서울을 갔다 오려고 당일 새벽 5시에 가서 그날 오후 4시 버스 타고 내려오는 게 좀 무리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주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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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근데 지금 아저씨는 그림을 그리기 전에 강아지 사진을 한참 보거든요. 그림도 그려야 되고 저놈들을 이틀 동안 내가 비워둘 수가 없어서 일요일날 갔다가 일요일날 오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사료도 줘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해서요. 그리고 저놈도 그려야 되고요. <laughs> 서울 가려고 5시 반에 일어나서 아이들 물 챙겨주고 사료 챙겨주고 그리고 왔습니다. 15분 전입니다. 출발하기. 반팔을 입었는데 쌀쌀하네요. 아무도 없네요.
다 와갑니다. 서울. 은평구 서울옥로에 와 있습니다. 이 차는
예.
응.
여기는 주차하면은 모르겠다. 여기 커피에다가 한 잔 사가지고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 문 안 열어가지고 옆에 세워보면 되겠네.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내리세요. 제가 탑차 가지고 이것도 좀 세울게요.
그래. 아저씨 지금 6시에 40분 오후 서울 갔다 이제 막 왔어요. 아이고, 칠복이 복순이 주니어가 어디 한 10년 만에 갔다 온 것처럼 반기네요. 서울 가서 봤던 일은 다 잘 됐고요. 사료가 떨어져서 배고팠었나 봐요. 주니어는 오자마자 사료 꺼내주니까 잘 먹고 있네요. 아, 피곤해요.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아이들 물 주고 밥 주고 고양이 밥 주고 그리고 택시 불러서 터미널까지 갔다가 터미널에서 버스 타고 서울 갔다가 2시간 동안 일 보고 밥 먹고 동생이랑 베트남 대사관에 있는 동생이랑 밥 먹고 다시 와서 표 끊고 오니까 지금 이 시간이네요. 버스에 줄곧 졸았는데 그래도 굉장히 피곤하네요. 그래도 이놈들 보니까 마음이 좀 바깥으로 문을 걸어 잠가 놓고 왔었거든요. 혹시 몰라서. 배고팠어? 주니어? 왔으니까 뭐 간식은 이따 주고 우선 빵 하나 줄게. 꼬맹이들도 배고팠나 봐요. 어떻게 된 거지? 아침에 주고 갔는데.
주니어 다 먹고 나니까 칠복이랑 복순이가 달려들어서 먹네요. 아, 오늘은 아저씨 간식을 좀 자주 주는 편인데 간식을 하나도 못 얻어 먹고 주니어가 사료를 오전에 일찍 다 먹었다면 다 배고프겠네요. 주니어, 아빠니까 그렇게 좋아? 택시에 내리자마자 막 짖어. 그래서 아빠 몇 시간이야? 한 5시간 동안? 6시간, 7시간 동안 담배 못 폈어. 담배 한 대 피고. 엉덩이도 아파 죽겠고 다리도 아파 죽겠어. 쪼그리고 앉아서 와야 되니까 다리가 굳어서. 그래도 뭐, 아, 도착했다고 연락 줘야 되겠다.